보고!
아름다운 자연 속 숨겨진 보석 같은 풍경들을 찾아서
먹고!
어디서도 맛보지 못했던 특별함에 여행의 행복이 채워지는 순간.
즐기고!
여름의 청량함을 한가득 머금은 오늘의 여행지.
해바라기 꽃을 아시나요?
와.
강원도 태백으로 떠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시원한 곳으로 떠나왔습니다. 어디냐고요? 바로 평균 해발고도 구백 미터로 한여름의 태양도 쉬어간다는 강원도 태백으로 떠나왔거든요. 태백으로 이행시 준비했습니다.
어.
태백은 여름에 말이죠. 백 점 만점에 백 점 여행지라고요.
오.
바로 따라오세요.
꽤나 잘 지었는데요?
고지대에 위치한 태백은 한여름에도 열대야가 없고요. 평균 이십이 도를 유지해 여름 피서지로 제격이라는데요.
어, 보기만 해도 시원한데요?
여름의 태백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어, 수평 가득하겠다.
와, 풍경도 좋고 날씨도 좋고 기분도 좋고 푸릇푸릇한 풍경에 몸과 마음이 정화돼요. 어? 전망대예요.
푸릇푸릇한 태백의 아름다움을 온전히 감상할
우와, 빙글빙글?
오.
수 있는 곳, 태백산 국립공원에 위치한 하늘 전망대입니다.
와, 꽤 높아요.
와, 여러분, 이곳 높이가 상당한데요.
네.
고도가 팔백육십삼 미터라고 해요.
와.
음, 상쾌해.
온통 초록초록한 풍경으로 가득 찬 태백의 세상, 몸과 마음이 정화되는 듯합니다. 여름이면 더욱 빛을 발하는 이유가 이곳에 있다는데요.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우와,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우와!
오. 해바라기예요?
우와, 엄청 많죠?
와.
와, 태백을 수놓은 노란 물결.
엄청 넓다.
싱그러움을 가득 머금은 여름의 꽃, 해바라기입니다.
백만 송이의 해바라기가 내어준 길을 따라 걷다 보면 설렘이 몽글몽글 피어난다죠.
다 저렇게 한 방향을 보고 있는 게 신기해요.
해바라기의 꽃말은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는데요. 시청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laughs>
해바라기군요.
볼수록 장관입니다. 팔월 초에는 더욱 멋스러운 풍경을 감상할 수 있다니 이번 휴가엔 꼭 놓치지 말자고요.
좋다.
해바라기처럼 그냥 환해요. <laughs> 너무 좋아요.
다녀가면 행복해질 것 같습니다.
네. 더운 여름인데도 너무 기분 좋아요. 하나도 안 더워요.
음, 아, 정말요?
<laughs>
<laughs>
국내외 관광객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태백의 명소 해바라기 밭. 여러분 놀러 오세요. 일억 오천만 년의 신비를 간직한 곳이 있다는데요.
일억 오천만 년?
길을 걷다 보면 쉽게 만날 수 있답니다.
이곳은 강물이 큰 산을 뚫고 지나가면서 성문을 만들고 깊은 소를 이루었다고 해서 구문소라고 불린다네요.
음.
볼수록 신비로워요.
수많은 이야기를 품고 있는 구문소 뒤편엔 한여름의 더위를 시원하게 씻겨줄 삼형제 폭포가 장관을 이루는데요.
와. 와, 멋지다.
와.
세 개의 물줄기가 흐른다 하여 지어진 이름이랍니다.
와! 이곳은 황지천과 철암천 이 두 물줄기가 하나로 만나는 곳인데요. 긴 시간 동안 쉼없이 흘러내려서 저 큰 바위를 뚫어 마침내 하나의 물줄기가 됐다는 게 아, 역시 자연의 신비란 대단해요.
신비로운 풍경을 위해 전국 각지에서 모였다고요.
어디서 오셨어요? 구미에서요? 어, 이곳은 처음 와보신 거예요? 어떠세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생각나는 노래 같은 거 있을까요?
산다는 게 뭐냐.
힘이 드는가요? 외로워서 힘이 드는가요?
이번엔 태백의 소문난 맛을 찾아 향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선택한 맛. 궁금해지던 찰나.
뭘까요? 와, 큰 냄비에.
어, 여기도 저기도 채소뿐인데요. 채소가 흘러 넘칩니다.
응?
먹으면 먹을수록 개운하고 향긋하다는 태백의 별미. 궁금해지는데요.
어우, 격하게 반응하시네요.
국물이 깔끔하면서 이게 얼큰하니 진짜 좋아.
음.
맛있어요. 좀 특별한 시원하고 야채가 들어가서 그런지 참 맛있어요.
음. 맛이 좋아요. 좋아요. <laughs> 얼마나 좋으세요? 끝내줘요. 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오, 뭘 만드시는 거예요?
어, 태백 물닭갈비 만드는, 예, 예.
물닭갈비요?
태백의 오랜 전통의 맛, 진한 국물과 함께 즐기는 물 닭갈비.
와.
와.
산더미처럼 올려주시네요.
야, 수북하게 올려요.
와.
채소가 산처럼 쌓여 있어요.
예.
대체 몇 단이야?
물 닭갈비의 핵심, 육수까지 부어주면
아.
이제 맛있게 끓여지기만을 기다리면 됩니다.
아, 맛있겠다.
탄광 도시였던 태백. 광부들이 조금이라도 더 푸짐하게 먹을 수 있도록 만든 것이 바로 물 닭갈비라는데요.
오, 이 사골 육수에 이 수많은 이 채소들이 들어가서 더욱 깊은 맛이 나요.
맛있는 음식 앞에선 표정을 숨기기 힘든 법.
오, 눈이 커졌다.
야무지게 고기도 한 입.
음! 물닭갈비는 자극적이지 않아요. 그리고 일반적인 철판 닭갈비와는 다르게 국물이 있어서 촉촉하고 부드러워요.
계절마다 제철 채소를 사용해 물 닭갈비의 맛을 한층 더 높여준답니다.
음, 향긋하죠.
마지막은 역시나 볶음밥.
볶음밥.
서운하지 않도록 마무리까지 확실하게 해야겠죠?
그렇죠. 안 먹으면 서운해요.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음. 이렇게 볶음밥까지 먹으니까 비로소 식사를 완벽하게 잘 해냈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렇게 배부르게 먹었겠다. 다음 장소로 떠나보시죠.
여행의 마지막을 장식할 힐링 명소 황지 연못입니다. 경치가 아름다워 사진 명소로도 유명하다는 이곳은요, 물길이 시작되는 곳이기도 한데요.
음.
낙동강의 발원지인 이 황지연못은 아담하지만 멋스러운 풍경으로 많은 분들이 찾는 명소가 됐다고 해요.
시내 중심지에 위치해 많은 관광객들은 물론 주민들의 쉼터가 되어준다는 황지 연못.
어, 해가 져도 예쁘네요.
솔솔 불어오는 바람과 함께 거닐며 여름밤의 낭만을 즐겨봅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곳, 아름다운 자연을 품은 강원도 태백입니다.